막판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재명 독재를 막기 위해서는 자신을 찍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머리를 숙인 김문수 후보.
있어서는 안 될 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과 나라를 위해 일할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상상도 못할 변화와 개혁을 이루겠다며 무엇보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정치 보복과 독재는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재판 5개 받는 거를 자기가 대통령 되면 다 중단시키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역 상품권 발행 등 이재명 후보의 경제 공약도 겨냥했습니다. 미래 세대의 빚더미를 안기는 포퓰리즘이라고 비판하며 딸과 함께 연단에 올라 청년 문제 해결을 다짐했습니다.
취직, 집값, 결혼, 육아 조금씩 나아지도록 노력하실 거죠?